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템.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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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똥땅땡땡땡 악기 연주 대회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슈템 짝짝. 자, 매를 부르는 사나이님 시작하세요. 불타나봐 혼자서. 오, 너무 잘 들었어요. 플룻이죠 그게.
네.
자, 애국자님 시작하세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아니, 탬버린을.
하느님이 도우하사 우리나라 만세.
네, 일단 알았고요. 저기 탬버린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비행기씨. 네, 시작하세요. 저 죄송한데 한음 한음 칠 때마다 마이크가 찢어지려고 하는데 그 뭐 음향신공인가요? 이게 왜 이렇게 데미지가 세요? 난 무슨 무림 고수가 들어왔는지 알았어. 다시 한번 들어보죠. 시작. 자, 선생님 죄송한데 내공이 워낙 강하신 분이어서 어떻게 그 조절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선생님. 아, 탬버린 가자!
동해물과 백두산이
디스코 버전 큐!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테크노 버전 큐!
하느님이 보우
디스코 버전 큐!
하느님
테크노 버전 큐!
하느님이.
똑같아 왜? 야, 연구해가지고 올라와, 알겠어? 알았으면 저 탬버린 한번 흔들어. 다음 분 만나보죠. 자, 온수님 시작하세요. 와우! 차! 헤이! 카타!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이야, 지린다. 자, 만취녀님, 뭘, 뭘 해? <laughs> 어, 좋아! 차! I don't give a motherfucker! 차! 좋다! 차!
오케이, 여기까지. 와우! 와우!
어, 선생님 너무 좋았습니다. 마지막에 I don't give a motherfucker 너무 좋았어요. 와, 마지막 와우 한 번 더 큐!
와우!
자, 우리 와우 하면은 옆에서 자, 템포를 한번 흔들어주고 다시 한번 와우 큐!
와우!
아, 좋았어. 자, 비주류씨, 예, 어떤 거를 준비했는지 만나보도록 하죠. 에이! 와우. 아니, 그 커닝시티도 가능하세요?
저 게임을 안 해요.
아, 메이플 스토리 안 해요? 배틀그라운드예요, 배틀그라운드?
아니, 아예 안 해요. 고스톱 좋아해요.
예?
화투 좋아해요, 화투.
아, 그래서 비주류라고 이렇게 하셨군요. 저기 저 웨베콤님께서 임다님 저 아기상어 조금 칠 수 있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한번 들어보죠. 웨베콤님. 자, 한번 해보세요. 시작. 네, 알겠습니다. 이걸 딱 들어보면 약간 중학교 수행평가, 그리고 이걸 딱 들어보면 뭐야 이거. 자, 이걸 들어보면 약간 대학교 축제 느낌이에요. 좋아! 좋다! 네네, 됐습니다. 아, 저기 될, 저기 됐고요, 됐고요.
와우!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와우!
<laughs>
아, 흔들어 자기야.
아, 잘 들었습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 자, 다음은 목저탁 로이드님 만나보도록 하죠. 자, 준비가 되셨으면 시작을 하세요.
그것도 해드려요?
이 노래도 가능해요? 잠깐만, 다시. 뭘, 이거 뭘로 하는 거예요?
오케이. 목젖을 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목젖을 칩니다. 성대를.
목, 목젖을 이렇게, 아.
네, 그 여러분 목에 그 튀어나와 있는 그 딱딱하고 동그란 거 있죠? 그거를 이제 손바닥으로 치는 거예요.
자, 만취녀, 어때, 잘 있어요?
와우!
아니, 어떤 저런 아이디어를 어떻게 생각해냈지? 대단하다, 진짜로. 자, 우리 피아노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여기까지 할게요.
아니, 아니, 너무 잘 들었는데, 사는 데가 어디예요?
저 강원도 홍천 살아요.
아, 아니, 제가 예대 나온 거는 알아요?
네.
음, 그래서 뭐 레슨을 또 제가 좀 해드릴 수도 있고 해가지고 레슨을 좀 해주려고 했죠.
지금은 오빠 마음속으로 당장 달려갈 수 있어요.
오케이, 만취녀, let's go! 아!
까불지 마.
저, 저기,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와우!
아니, 뭘 까불지 마요. 아... 자, 일단 저 한 푼만 씨 시작하세요. 아, 가슴 한켠이 아련해집니다. 그때 그 시절, 누구나 배고팠던 그때를 다시 한번 되새겨봅니다. 여보세요? 선생님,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거 허가받지도 않은 거잖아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허가도 안 됐잖아요. 여기 이분이랑 같이 오신 분이에요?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모래.
황금빛 모래가 아니라 황금빛 태양이지 임마 이씨. 황금빛 모래는 씨. 황, 황금빛 태양이지. 그게 어떻게 황금빛 모래야 임마. 저 다 조용히 하세요. 우리 만취녀도 조용히 하세요 이제. 다 조용히 하세요 이제 좀 다들. 아 진짜로 이씨. 뭐 하는 거야 이게 정말. 개판이야 개판. 자, 기타맨씨. <laughs> 기타맨씨 죄송한데 책장에 책들 다 떨어졌거든요 지금. 빨리 주워 꽂으세요 다시. 아니 방금 전에 지금 책 꽂이고 갑자기 좀 넘어졌는데? 도미노처럼? 오늘의 일 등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일 등은요, 만취녀님께서 일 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짝짝스!